음, 치킨이랑 피자 뭐 먹지?
Actual
나가서 다시 구경해야지.
Not the people. Let me face the ink. I'm not afraid.
즐겜, 즐겜스.
삼 데스까진 봐주지?
네?
라인전에서?
라이즈.
오 분 전에 신발 하나로도 안 들고 있으면 욕할 거임. 저번에 내 삼마망 보고 이제 욕하려고 그러다 말았는데
삼만 원?
아, 소리 너무 크다. 씨발, 안 되겠다. 보이스가 하나도 안 들린다.
타워 좀 쓸게요.
일부러 못 들은 척했다 지금.
<laughs> 아, 아, 나 다시 그런 거였구만.
개털.
이번에도 잘 풀린다. 삼마망 이런 거 하면은 욕한다.
아, 씨발, 네로다.
네로.
개빡치.
아우코.
개빡치.
내로 갔으면 이거 가.
코코아식, 코코아식 히스인데?
코코아식님 요즘 히스이 하십니다. 저기 뭐냐.
아, 저,
저거 오더한다고.
아, 일 렙 안 먹었었네?
아, 칠 개냐.
오케이.
육렙 막는 건 끊었는데 칠 캐네. 아씨. 이건 견적 빨리 와야 되는데?
어, 개 아파.
잠깐만. 아, 내가 지금 일 렙을 안 먹었길래 두, 두 번 먹어.
아, 씨발, 나 너무 많이 맞았다. 뭔데? 일로와, 일로와.
같이 먹어?
내로라며.
이거 십육 먹어 계속. 막지마, 막지마. 응. 이거 먹어.
오, 끊기는 줄 알았어. 희세이 미야?
네.
맞다.
있는데 미드. 어벤져 아래 뛰어. 간다 아래.
어, 뭐야?
응?
아이고.
아씨. 에이씨.
아, 씨발. 탑 내로.
사치키네. 사치키.
아, 깔고 가지?
깔았음.
죽었다. 밀어 이거.
탑 밀자.
어벤져 밀고 와.
아이씨, 못 먹어.
어, 뭐야. 이거 먹었네? 아, 씨엘 이거 먹고 왔구나. 야, 뭐야. 이것도 먹었네?
먹었지?
사측이 이렇게, 아, 사측 여기 있다.
가즈아. 컷. 좋구요.
이거 어벤져 온나? 아, 넘었네.
응?
씨엘 손 있잖아.
손 있어.
막아. 나 디스. 저기 캐리 죽는다.
이대로.
쫓다가 뒤질 것 같은데.
아씨, 맞네.
어때, 이거 초바 참에 얘기하고. 아래. 영창 뭔데?
다인. 저건 뭐야, 이거 네로인데?
어. 폭사해, 일단.
폭사 쿨, 폭사 쿨.
우리야. 이거. 빼.
마나 없음?
보라색.
마나 없어.
네로가, 네로가 보라색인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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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측키.
사츠키인가?
아래, 빨리 빼. 이거 성전 날아온다. 실 장시간 안 보이면 달린다 생각해.
응.
여기 사츠키 있다.
이거 어쌔신 이제 열한 시 아니야? 어, 센터 비로 와봐. 유도해봐. 성전 박으면 나 바로 센터 뛰게.
이거 이번에 따고 일 차 밀 거거든.
희세 미스.
이거 아래 내로 갈 가능성 있거든.
아, 아래 넷.
성전 받겠는데.
땄다.
오케이.
아래 네 명, 아래 다 있어.
일 차 밀어.
삼 차 들어온다.
들어오겠지. 혹사에 칼 돌려. 아, 키레. 돈 몇인데? 세네 있거든. 아, 근데 아침 멀다.
검.
이거 내 있거든.
아, 근데 이거, 라가 일 렙이라, 씨.
아니, 이건 로아를 깔 게 아니라 무검을 깔아야지.
에이.
야, 이거 무검을 깔아야지. 일 렙이면 그냥, 아, 대력 들어오잖아, 이러면.
너무 빨리 밀렸다.
아, 야, 이건 무검을 깔아야지.
아. 그, 검을 깔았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지면 안 되는 거네. 들어, 수부 들어, 키레이도.
응? 이거 밀, 밀러, 이걸 밀러 갑시다. 예. 죽었네. 잠깐만! 거기서 째! <laughs> 아, 네, 텔살 돈도 없네.
조심.
여기 올 거예요.
이거.
싸워, 싸워!
야.
아이.
아, 이거는.
존나.
아, 씨.
나한테 세네 강 썼네.
됐어. 싸게 뺐잖아. 아, 뭐야. 쟤는 왜 죽어?
아, 씨발.
야, 로아 없어?
잠깐만.
개같이 싸웠다, 진짜.
아.
아, 왜 그러냐, 좀.
왜 이래?
아. 예, 노란팀. 못 잡아?
오케이.
이거 쳐봐, C.
어, 살려줘.
야, 이거, 이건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
아니, 왜 정신을 못 차려?
어,
아.
어, 오데스 했네? 씨부레. 존나 죽었구만.
돈 깔어! 왜 안 깔어?
와, 존나 빨리 배럭 밀렸네? 십칠 분 만에.
아. 아니, 왜 이렇게 정신을 차려야 될 사람이 제일 정신을 놓고 있냐?
이거 안 걸.
아, 그 여기.
손십.
탑은 온, 일 렙. 어.
라이,
죽는다, 어벤져.
라이어씨.
너 내각인데?
아니야, 나 그냥 치면 돼.
개, 이거, 아, 개탑. 개탑 깔아보지.
나 할 만큼 다 했다. 씨발, 저 솔직히. 히스이, 히스이, 디스펠.
디펠, 디펠, 아웃코드 디펠. 아, 걔 돌아가 버렸네.
아, 이거 상대 합류하기 전에 빨리 싸움 걸었어야 되는데.
아씨.
아, 그냥 여기서 좀 바로 걸지.
어, 여보, 내가 이따 전화할게. 아니야, 카메라 자꾸 들려서. 아, 이따 전화할게. 게임하고 있어, 간만에. 알았어! 끊어, 끊어. 끊어! 끊어. 아, 씨. 게임하고 있으면 자꾸 전화해. 오메. 씹 털렸네.
내가 왜 막.
방어가 아예 안 되는데?
여기서 잘 막았어야 되는데. 벌써 인생 날아갔잖아요.
아.
와, 인생 망했다. 이십 분, 이십 분 써렌각이다.
아, 진짜 답도 없는 수준이네.
상성이 안 좋나, 캐릭터가.
존나 못 컸네. 나갈 수가 없다. 이거 잡자. 플라즈마. 아, 조졌다.
씨. 내려.
내로 잡자, 내로.
어, 걔도 넘어가네?
잡았다. 아, 이거.
나 손 있거든?
얘네는 밀려올 거야, 이거. 밀려와.
뭐야, 텔, 텔 왜 끊겼어?
아니, 왜 안 타?
아니, 움직였나봐.
아.
지치자, 그냥. 다 그냥 정신 놓고 게임하네. 게임하기 싫은 건 알겠는데, 이 정도는, 이건 좀 아니지.
아니, 그건 아닌데, 아. 아, 오늘 심하네, 씨.
지쳐, 갈 생각 없으면.
괜찮아, 할 수 있어.
아, 그리고 너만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다 그래.
음. 일단 뭐, 여기서 끝났으니까. 밀렸네.
그, 여기서 지지 칠게요. 어차피 저쪽 내 찰 때까지 아- 안 나오니까. 네. 네. 아.